혼자 맞는 생일만큼 외로운 날이 있을까요? 현빈 씨라고 예외는 아닌가 봅니다. 현빈 씨 외로운 마음까지
진이야, 나 우울해.
기술 들어갑니다.
안녕 안녕 자꾸 귀여운 투두 친구들. 나는 트위치 아이돌 야나야나 루나린 루야나라고 해. 루야나는 너무 귀여워요. 그래서 루야나짱이 애교하면은 엄청 귀여워져요. 그럼 루야나 애교 보여드릴게요. 뀨? 뀨? 응? 왜 그래요? 루야나가 너무 귀여워서 그런 거예요? 헤헤, 말했잖아요. 루야나는 너무 귀엽다고. 뭐라고? 루야나짱이 안 귀엽다고? 흥흥, 루야나 삐질 거야. 후잉. <laughs> 너무해. 루야나는 너무너무 귀여운데 안 귀엽다고 하고. 흥치뿡. 너 먹고 살기 힘들어. 서신 잘하라고.
모두를 위한 KT의 인공지능 기술이 들어갑니다. People, Technology, KT.